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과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가들을 위하여
자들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오늘 너를 위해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곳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오늘 하, 말씀은 어제 본문의 일 절에서 말씀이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압에서 모세를 통해서 언약을 재갱신하고 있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시대를 넘어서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의 현재성과 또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동일하게 임하시는 공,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말씀, 공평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러한 모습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이러한 자녀가 될 수 있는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어떤 인종이나 성별이나 세대를 넘어서 이러한 시대조차 초월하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라고 또 우리가 볼 수가 있게 하는데요. 예, 어제 본문에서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책임이 있음을 강조하였던 것처럼 이전 세대에 주신 축복의 약속 또한 파기되지 않고 대를 이어서 계속적으로 어, 이어지고 있음을, 진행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은 이를 넘어서 이 모든 자들에게 또 모든 세대를 넘어서 모든 시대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약속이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오늘 먼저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이 사람들을 다 지칭을 하고 있죠. 이 당시에 이 고대 사회에 보면은 지금과는 다르게 차별이 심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차별이 아주 없다, 완전히 사라졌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시대에 비하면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던 그런 시기였죠. 뭐 보면 성별에 따른 차별, 인종에 따른 차별, 그리고 사회 구성원간들의 그러한 차별들이 아주 심했고, 어, 실제로 인구를 어, 셈할 때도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성인 남자의 숫자만 이, 수, 이 실제 숫자로 쳤고, 여성과 어떤 아이들의 인권은 거의 많이 무시되는 시대라고 봐도 어, 무방하다라는 것이죠. 물론 노예는 말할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 절에서 보면은 기존의 이 기존의 이 사회 구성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리더들과 이스라엘의 성인 남자들을, 어, 모든 남자들을 지칭을 하고 있는데 십일 절에 보니까 유아, 그리고 아내들, 그리고 여자들이죠. 그리고 객, 나무를 패는 자와 물을 깃는 자들, 그러니까 노예와 종들까지도 이 말씀의 대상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재갱신하시면서 모든 세대들과 이스라엘 진영에 속한 모든 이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이거나 아니거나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지금 있는 모든 자들에게 다 임하게 되는 그런 말씀이라는, 그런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포함되지 않았다가 새롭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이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새롭게 세워지는 것을 보면은 마치 모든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에게 차별이 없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지금 이 시간에도 어떤 나라는 인종차별로 인해서 몸살을 겪고 있죠. 그 물론 그 나라가 인종차별을 어떻게 법적으로 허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인간 사회에서는 어떻게든 차별이 일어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고 믿음으로 그 길로 들어가면은 누구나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어떠한 사람에게도 차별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임과 동시에 이 어떠한 시대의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이 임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이 어떤 상황과 환경의 차별 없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라면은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은 어떤 세대, 어느 시대와 상관없이 때와 시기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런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아멘. 너희에게만 축복이 임하고 너희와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너희뿐 아니라 아직 지금 함께 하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너희의 후손들에게도 이 말씀, 이 언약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서 내가 말하는 이 말에 순종하면 동일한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백성들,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 자녀들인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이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한 우리에게까지 이 언약과 맹세를 세워 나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에게도 이 언약과 맹세를 세우시겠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그 어느 누가 이 영원한 언약을 선포하고 또 지킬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고 시작과 끝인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보면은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천세를 누리라고 칭송을 받았던 이런 조선의 왕들은 수명이 평균 수명이 채 오십 세가 되지 않았고, 만세를 누리라고 칭송받았던 황제들 또한 그 수명이 백 세를 살지 못하고 다 죽고 사라져 갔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가 영원이라는 이 말을 언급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 말씀을 하실 수 있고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언약을, 왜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고 계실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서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이 언약의 말씀이 너희뿐 아니라 너희의 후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인데, 사실 이 언약은 너희에게 처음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그 약속을 계속 지켜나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그것을 맹세했던 그 당시에 그 현장에 없었을지라도 지금 너희가 너희 조상들에게 했던 그 축복의 약속을 누리는 것처럼 너희의 후손들도 동일하게 축복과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 축복, 그러니까 순종하는 자에게 어, 내리는 그 언약의 말씀이 지금 너희처럼 지금 없는 너희 후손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신뢰가 되는 말씀입니까? 정말 너무나도 오래전에 이 세워진 약속, 너희와 언약을 세워서 축복을 이어가고 있는 너희 자손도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인데, 너희 자손도 동일하게 너희처럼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증거가 바로 지금 새롭게 너희들과 언약을 갱신하고 있는 그 너희들 자체가 바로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에게 내게 내가 맹세한 그 축복이 성취되는 증거가 바로 너희가 그 증거가 되는 것처럼 너희 후손들은 너희들을 이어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이 축복의 언약이 증거가 되어서 그렇게 이어져 갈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언약의 증거, 무엇으로 그걸 증명할 수가 있는가? 그것이 바로 너다라는 것이죠. 내가 함께하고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한 그 증거물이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바로 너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증명은 내가 너희가 정말 사랑하는 너희 자녀들을 통해서도 계속적으로 증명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그 자체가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지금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도 지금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정말 놀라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어서 이 하나님께서는 그저 좋은 말로만 허황되고 들뜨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근거 없이 말로만 잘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제시하면서 이 언약이 유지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네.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조건으로 순종이라는 것을 내세우고 계십니다. 순종하면 복이 임하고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한다. 이 말씀은 신명기에서 정말 많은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여기에 하나를 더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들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나는 잘 될 것이다. 내가 어떻게 살아도 내 마음대로 살아도 나는 잘 될 것이다. 옆에서 불순종해서 멸망하든지 말든지 나는 평안이 나에게는 임할 것이다 라고 오만한 이런 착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위 무시하고 살아도 나는 잘 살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과 이런 오만한 착각 따위를 하나님께서 결단코 용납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엄청난 진노의 말씀을 하시고 계시죠. 불순종하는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래도 자기 마음대로 완악하게 끝까지 고집부리고 제멋대로 살려고 하겠다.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나는 잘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마음대로 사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이스라엘의 남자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진영에 있는 누구든지 막론하고 동일하게 임하는 약속이라고 말씀하시죠. 거기에 더 놀라운 것은 이 약속이 선포되는 현장에 있는 사람뿐 아니라 그 이후에도 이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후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이며 지금 이 약속의 말씀을 듣는 너희들 또한 바로 이전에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맹세했던 그 언약의 증거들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고 오만한 자들에게는 저주가 임한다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저 너희들이 잘 될 것이다. 근거 없이 어, 내 안에 속하면은 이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그 공동체에 속하는 것만으로 무조건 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하고 오만한 자에게 저주가 임한다라고 명확하게 그 기준을 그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들었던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에 대한 그런 내용이죠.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영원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 약속하신 그 약속을 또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체험하고 이 약속이 우리의 인생에서 성취되는 놀라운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은 지금 우리를 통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늘 잊지 않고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축복을 평생에 경험하시는, 또한 그뿐 아니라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러한 축복이 대대로 이어지는 우리 서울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합당한 반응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 오만한 착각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불순종하여서 망해가는 그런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모든 우리 후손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임하고 또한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그런 저주가 임한다는 것을 또 하나님 또 오늘 또 또한 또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 약속들이 하나님 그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하나님 기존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던 그 남자들뿐만 아니라 유아들과 아내들과 여자들과 그러한 객과 그리고 이 노예와 그러한 종들까지에게도 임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거하는 모든 자들은 오직 하나님 그 말씀에 그 언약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 그 언약에 또 해당되는 그 대상자가 된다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분과 계층을 벗어나서 하나님 모든 세대를 또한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영원하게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들고 나의 것으로 삼고 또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이 말씀이 임하는 것을, 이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갈렙이 정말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 그 사십 년 동안의 그 광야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 이 갈렙이 정말 하나님 가장 좋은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또한 하나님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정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그런 어 그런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뿐 아니라 이 축복이 정말 우리가 증거가 되어서 우리의 후손들까지도 정말 이 하나님의 축복을 대대로 누리는 그런 이 놀라운 세대들과 또한 놀라운 가정들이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나만 잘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후손들까지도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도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그 축복의 말씀이 계속적으로 임하고 하나님의 그 축복이 계속적으로 이 임하는 그런 하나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이 은혜를 이 축복을 누린다라는 것을 결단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근거 없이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이 공동체에 속하니까 나는 그냥 어떻게 살아도 잘 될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직 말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 이 축복을 누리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대로 정말 아나무인하게 하나님 우리가 오만하고 교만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이 이 하나님의 이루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 그것을 우리에 대해서 우리 대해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가문을 통하여서 이 가문이 정말 믿음의 가문들로 일어나는 우리 서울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 축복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나부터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영원하신 주님, 신실하신 주님, 변치 않으신 그 주님만 의지하며 오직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그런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은 그저 흘러 지나간, 그저 그 시대에 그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선포된 그냥 지나간 말씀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되는, 정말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그대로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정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붙들고 오직 순종함으로 오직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그것이 증거가 되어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좋은 신앙의 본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까지도 그 후손들까지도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받아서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단지 우리가 믿음의 그 가문이라고 해서 단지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그런 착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잘 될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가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 늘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 겸손하게 말씀 앞에 순종하며 그 순종함으로 열매 맺고 하나님의 축복을 늘 누리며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그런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한 이 말씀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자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다음 세대들, 예고에서부터 가스펠 청년부에 이르는 다음 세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십구가 지금 어, 계속 종식되지 않고 지속되어 가는 가운데 이러한 이 시대와 이 시기와 또한 코로나십구 이후에 또 계속적으로 있을 이 시기 가운데, 또 다가올 시기 가운데 하나님 또 우리 서울로 공동체와 또한 이 사업체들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 붙들고 어, 이 시기를 잘 이겨내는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성경대학을 진행되고 있는 성경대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긴급하고 중요한 기도 제목들과 또한 중보기도 제목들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마음의 소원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하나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어떻게든지 말씀이 땅에 떨어지게 하고 어떻게든지 모이기를 정말 파하려고 하는 정말 이러한 마귀가 틈만 나면 정말 유리된 자를 먹으려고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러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을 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안에 두려움과 그러한 어, 두려움만을 어, 조장하는 그런 사회 가운데, 그런 분위기 가운데 하나님 그것에 잠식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터넷을 통하여서 정말 온라인 실시간 예배를 통하여서도 우리 자녀들이 정말 그 말씀을 보고 배우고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시기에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상황과 시대와 그런 상황들에 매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축복의 대가 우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들과 다음 세대들을 계속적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보아 주셔서 하나님 믿음의 가문들이 온전하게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서울로 교회를 통하여서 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코로나십구로서 인해서 하나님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 그 살아날 길을 열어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붙잡고 하나님 이 시기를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그 극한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어떠한 상황이라도 하나님만 붙들며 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지나간 그 이후에도 하나님 많은 것이 변해져 있을 텐데 하나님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그 상황들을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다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모이는 그 성경대학 가운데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게 설 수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며 또한 말씀으로 정말 강력하게 일어서는 우리 서울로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시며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의 소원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들과 정말 하나님 기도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반드시 성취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하나님 우리 기도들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 주여, 주님, 아버지 주님, 주여, 아버지 주님.